어, 맛있다.
이게 맛있지?
어, 나 육기라는 걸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네.
들고 하나.
근데 아빠가 더 좋아하는 게 너무 얼굴에 나와.
맞잖아.
여기에 부딪혔, 여기에 끼어.
내가 너를 아는가, 내가 나를 아는가, 무심했던 우리 우리야.
아, 이거 뭐예요? 호다예요?
어, 잘했어.
언제처럼 서로 다 악수를 나누세, 가슴에서 가슴으로. 에헤헤이 에헤헤이 우리가 가진 것은 없어라. 기타 하나 동전 한 닢뿐. 에헤헤이 에헤헤이 우리가 가진 것은 없어라. 기타 하나 동전 한 닢뿐. 이제 밤이 끝나면 너를 찾아가리라. 잊혀졌던 나의 친구야. 우리 이제 만나면 아무 말도 않으리. 마음의 대화를 나누세. 나 가진 건 무엔가, 너 가진 건 무엔가, 어이 우리
오, 잘했어.
아, 이거.
자랑할까나.
아,
고개를 숙여서 믿음을 나누세, 지상에서 천국으로.
어짜, 어짜, 어짜. 아이고, 아유, 잘했어.
에헤헤이 에헤헤이 우리가 가진 것은 없어라. 기타 하나 동전 한 닢뿐. 에헤헤이 에헤헤이 우리가 가진 것은 없어라. 기타 하나 동전 한 닢뿐.
이게 나오잖아. 밟았다.
너의 손엔 내 손에 건네던 손 우리는 외롭지 않소.
밟았어, 밟았어. 등 밟았어.
있으면 어떤가, 없으면 어떤가, 우린 마주보고 있네.
아빠 내가 내가
많으면 어떤가, 적으면 어떤가, 우리에겐 내일이 있어.
엄마 백 점 획득이에요.
안 밟았어.
기타가 하나에 동전 한 닢이라 그래도 좋지 않은가.
엄마.
어, 같이, 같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되게 섭창으로 촬영했어. 두 명 나와가지고 이렇게.
근데 사실 이렇게 식으면 진사도 많이.
됐다. 자, 하나, 시작.
짠. 아, 아직, 아직. 눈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만 원? 아, 이렇게 해줄만 하네.
어, 이 원래 신라호텔 망고 빙수가 유명한데 망고 빙수는 망고를 두 개가 올라가죠. 세, 세 가 아니라.
주호야, 빙수 너무 맛있지?
맛있다.
이거를 여기다가 덜고, 이 팥이나 아이스크림이나
어, 뭐 이런 거 기호에 이거는 케이크 먹으라고 준 거고 요걸로 떠먹으면 돼.
이걸로 그냥 하면 되겠다.
이거 이게 제일 맛있는데?
요거 싫어?
들꽃처럼 왔다가 바람결에 흘러서 석양을 바라보나 바람처럼
아, 중화 호화한 편이네.
밥부터 안 데우면 안 나와. 아, 아빠 나 등 찍지 마.
너 어제 팬티, 팬티. 안 돼, 움직이면 섹시한 거 찍어줘.
너 나의 팬티를 지켜줘.
찍는다, 야. 아들을 안 찍어준다, 야. 이렇게. 이렇게. 효연아, 사진.
언제처럼 서로가 악수를 나누세.
너무도 걸쳐 앉아. 턱을. 아니, 근데 여기 앉으면
턱이 묻으면 안 돼. 앉는 순간 젖어.
우리 이쪽에 있었잖아.
우리가 가진 것은 없어라. 기타 하나
거기.
어,
호연이는 잘 줄 알았어. 근데 아주 그냥 더 생생해졌네.
우리가 가진 것은 없어라. 기타 하나 동전 한 닢뿐. 이제 밤이 끝나면 너를 찾아가리라.
손으로 잡아.
잊혀졌던 나의 친구야.
손으로 이렇게 딱 잡아.
우리 이제 만나면 아무 말도 않으리. 마음의 대화를 나누세.
호연아, 오늘 지도자는 어디로 우리를 지도할 거야? 암석원, 어?
저는 칠백칠십 미터요.
단풍나무 숲을 먼저 가.
고개를 숙여서 믿음을 나누세. 지상에서 천국으로. 에헤헤이 에헤헤이 우리가 가진 것은 없어라. 기타 하나 동전 한 닢뿐. 에헤헤이 에헤헤이 우리가 가진 것은 없어라. 기타 하나 동전 한 닢뿐.
하늘도 예쁘고 좋아.
어, 하늘 예쁘다.
너의 손에 내 손에 건네던 술 한 잔이 우리 외롭지 않소. 있으면 어떤가 없으면 어떤가 우린 마주보고
문을 열어라. 남남 남대문을 열어라. 열두 시가 되면은 문을 닫는다. 호연아 원래 치- 남남 남대문을 열어라. 열두 시가 되면은 문을 닫는다. 아유, 안 좋아, 문을 닫는다.
에헤헤이 에헤헤이 우리가 가진 것은
아, 굵은 거 좋아하세요? 그러면은 땅?
기타 하나 동전 한 닢뿐. 들꽃처럼 왔다가 바람결에 흘러서 석양.